그럴 것 같아요. 아쉽다 이렇게.
네. 목포의 역습 다시 한번 나옵니다. 1대1 상황! 와, 슈퍼 세이브!
해트트릭까지 노릴 수 있었던 분위기에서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본인은.
조건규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만들 뻔했는데요.
입니다. 헤더 안쪽입니다. 왼발 슈팅 굴절! 와! 임영근 골키퍼 엄청난 선방을 보여줍니다. 슈팅 장면이 살짝 굴절되면서 임팩트가 약해지긴 했습니다만
드리블 돌파하면서 오른쪽 이인규에게 공간 열렸습니다. 크로스! 오! 키퍼의 선방! 네.
낮게 크로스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슈팅 발에 걸렸는데 야, 이거를 막아냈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는 진행됩니다. 올라갑니다. 중앙 쪽. 오, 펀칭이에요. 골대 맞았어요. 들어가지 않았고 이거 여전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했지만 그 골문 앞에서 창원시청의 수비는 정말 견고하네요.
여기서 헤더 시도 들어가지 않았고 골대 맞고 나간 거 클리어링도 박스.
자, 여기서 다시 끌어내요.
아, 다시 한번 따냈는데요.
자, 각도 열어놓고 오른발!
여기서
좁은 공간이었는데 김재민 열고 슈팅.
아, 지금 제대로 걸렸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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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각도 열고 슈팅! 굴절! 반대! 와, 건져냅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또 박희들이에요. 골을 넣을 순 없지만 또 이렇게 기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와, 여기서의 슈팅인데 오, 또 한 번 굴절이 됐어요.
안쪽 패스. 자, 드리블이 됐습니다. 그 정면 강용석 박스 안쪽 cutback 뒷발 슈팅! 세컨 볼 슈팅 머리로 다시 한번 세컨 볼. 볼 살아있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오른발 슈팅! 김성진 못 받고 나갑니다. 자, 이 침투 패스가 정확했고 이 볼을 살려냈던 강용석, 그리고 뒷발 강박성의 슈팅. 이후에 계속해서 슈팅을 시도했지만 양평FC의 수비진들이 이미 골문 앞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왼쪽 측면 이상욱 내줬습니다. 왼발! 키퍼 선방! 세컨 볼! 오른발! 다시 막습니다. 이걸 막습니다. 자, 이상욱의 돌파로부터 시작됐고요. 이 왼발 키퍼 선방 세컨 볼을 막아낸 게 대단했어요.
전방 쪽 침투 패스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왼발로 뛰어보내줬고 헤더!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역동작이 걸린 것처럼 보였었는데 한승현 골키퍼가 막아냈.
받았습니다. 양팀 모두 옐로카드 하나씩을 주고 왔습니다. 잡았는데 오른발이요!
송민우! 아, 네.
차강의 선방!
굉장히 절묘한 위치로 날아갔습니다.
지금 오른발 발등에 잘 얹혔었던 슈팅 송민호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쪽 넓게 벌려져 있습니다. 장현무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네!
이 힘든 궤적으로 날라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장면인데 네, 이거를.
좁은 공간에서 앞쪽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백승우입니다. 백승우 왼발 크로스 헤더!
좋네요.
백승우 선수의 왼발 크로스 정확하게 갔고요. 머리에 잘 맞춰냈던 문승모 선수였는데 이게 공격 페인트를 만들어냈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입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슈팅! 오! 반대편! 선방에 막힙니다! 왼쪽에서 김민준 선수의 크로스 반대편 전성진 선수에게 연결됐고 이 슈팅 찬스에서 이명근 선수가 몸을 날려내면서 막아냈습니다. 크로스 예리한 김민준입니다. 드리블 돌파 시도 왼발 높게 갑니다. 반대편 헤더! 이명근! 자, 김민준 선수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이번에도 박스 안쪽에서 전성진 선수의 헤더 슈팅이었는데 이명근 선수가 이번에는 한쪽 팔을 쭉 뻗어서 막아냈습니다.
크로스 머리 맞았어요. 펀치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차강의 선방. 두 번 연속 세이브를 보여주는 차강.
김현식 찍어 올렸고 박스 안쪽 갑니다. 슈팅! 터칭! 박희근이 막아냅니다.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네.
아, 퍼펙트 좋고요.
슈팅! 그렇습니다. 자, 뒤쪽에서 한 번에 태연찬의 슈팅.
이현영 선수와 이충 선수가 끌어안고 있었는데요. 자, 어떤 패턴? 오! 그렇습니다. 아, 이현용의 타점 높은 헤더.
됐습니다. 앞쪽에서 이어받을 수 있습니다. 박스 안쪽 그대로 슈팅! 샌디 이어받고 이겨내면서 오른발 슈팅까지.
한건영 오른쪽에서 크로스 박스 안쪽까지 올라왔습니다. 헤더 막아냈어요. 오른쪽 측면에서 정확한 크로스 한건용에게 배달됐고 박관우의 헤딩 슈팅.
올렸는데요. 연결이 됐습니다. 뒤쪽으로 내줬고 김승찬. 자, 반대편 올려주고
헤더! 막아냈어요.
자, 이 헤더를 정확하게 잘 막아냈던 이수 골키퍼.
왼쪽 측면에 공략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헤더! 가장 득점과 가까웠었던 이 장면을 이명근이 거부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와, 김한성 그리고 성봉재였죠.
여기서 크로스성이
네,
안쪽 투입하는 패스 돌려줬습니다. 공다휘입니다. 공다휘! 네! 슈퍼 세이브입니다.
김대엽 높게 올려줬습니다. 반대쪽 안쪽 헤더 막아냈습니다.
치면서 루안에게 줬습니다. 루안의 패스. 자, 다시 한번 루안! 헤더! 오, 막힙니다! 샌디의 멋진 압박이 있었고요. 여기서의 2대1 패스 정말 멋졌습니다. 논스톱 슈팅 이걸 막았고 이 헤더도 막았습니다. 왼쪽에서 뛰어가고 있습니다. 김동욱 몸을 날리면서 살려냅니다. 김동욱 왼발 패스 오른발! 와! 박태원 다시 막습니다. 이 공을 이어냈고요. 와, 다이렉트 슈팅 문세범 선수의 슛을 걸렸지만 최충 밀고 들어갑니다. 자, 안쪽으로 내줬고요. 원투 패스 오른발 슛! 오! 김덕수의 슈퍼세이브!
있거든요.
예.
그런데 김덕수가 몸을 날려 막아냅니다.
아, 김정진의 날카로웠던 슛을
정확하게 됐습니다. 모처럼 역습 기회 잡는 춘천시민축구단 하재현! 접고 슈팅까지.
흔들어 놓고 파고듭니다. 장지성 계속 갑니다. 박스 근처 슈팅 막힙니다. 세컨 볼 이것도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밀어냅니다. 황병헌을 앞에 두고 또 임창석까지 벗겨내면서 슈팅 잘 때렸는데 이 세컨 볼까지 막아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 드리블 돌파됩니다. 붙여요. 가운데 쪽 흘렸고, 자, 마지막 혼자 상황. 자, 어떻게 됐나요? 잡아냈습니다. 다시 보시죠. 여기서 레오나르도였네요. 레오나르도가 골라인 근처 계속해서 뭔가를 만들어보려고 했는데 마지막 정훈성의 슈팅까지.
역습 기회 잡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 오른쪽에 공간이 열렸습니다. 오른쪽까지 연결됐어요. 가운데 들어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춘천시민축구단 오른발 막아냈어요. 김동률 앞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는 선수가 있었지만 직접 해결을 시도했던 김동률.
네, 그렇죠.
그래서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보내줬고요.
있어요.
슈팅 막아냈어요.
자, 그리고 걷어냈네요. 어떻게 막아냈는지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
네, 박승열 선수가 보내줬고요. 슈팅.
아, 네.
점프를 높게 뛰었는데 왼쪽에 팔에 걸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리턴 패스 높게 연결해줬어요. 뒤쪽으로 흐르는 공 헤더 안쪽 헤더! 이번에도 막아냈습니다. 박희근 골키퍼. 다시 한번 카릴의 헤더. 박희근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자, 밀어줬어요. 슈팅 찬스입니다. 오른발 슈팅! 오! 네! 자, 여기서 최우백 선수가 공을 잡고 오른발 슈팅 예리하게 갔었는데
붙여줬는데요. 헤더 세컨 볼 헤딩으로 떨궈놓고 슈팅! 수비수 맞고 굴절 막아냈어요. 결국에는 이 슈팅을 막아냈습니다. 카릴 선수의 슈팅, 수비수 맞고 높게 뜬 공이 확실히 막아내기 힘들었거든.
박성현을 받고요. 박성현 왼발!
아, 박성현 선수가 간결한 터치 잡아놓고 왼발. 야, 이명근 골키퍼 손끝에 이게 걸리네요.
기록했던 장한영 뒤쪽으로 줬습니다. 왼발 찍어봅니다. 슈퍼 세이브!
무너지는 느낌이거든요.
예.
완벽한 침투였는데
좋은 기회 얻어가는 경주 한수원입니다. 서경주 올려줍니다. 헤더 키퍼 막아냅니다. 서경주 선수의 날카로운 크로스와 카릴 선수의 감각적인 백헤딩.
원투 패스 주고받았습니다. 사이 공간 내줬습니다. 왼발 슈팅! 슈퍼 세이브! 이인수의 엄청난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네. 네.
그 부분이 결국은 오늘 경기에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장면인데요.
크로스! 김진영!
자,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이번에도 김진영입니다.
그렇습니다.
한건영 그대로 때립니다. 걸렸고요. 다시 한번 재차 슈팅! 여기서 한건영 선수가 볼을 잡자마자 슈팅을 시도했고요. 그리고 곧바로 우재욱 선수의 세컨 볼 슈팅 맞고 나온 공 재차 밀어 넣었는데 부심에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한건영 사이 공간 넣어주고요. 우재욱 내줬습니다. 다시 건네봤습니다. 오른발! 여기서 우재욱 선수가 바깥발 내줬고 다시 지금 황은석 선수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았고요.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잡았습니다.
열려 있는데요.
막혔고!
이 패스를 잘 받아서 슈팅까지 가져갔거든요.
예.
그런데 이 슈팅이 박희훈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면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지금 8명가량이 올라가 있는 FC 목포예요.
네. 됐다, 크로스 찬스 올려가.
좋았는데!
이채원의 선방!
야, 지금은 완벽한 슈퍼세이브. 조건규가 완벽한 헤더를 보여줬는데 더 완벽한
최오백 오른발로 강하게
예!
골대 맞고 벗어납니다.
돌아섰습니다. 왼발 슈팅! 이기현의 선방! 그래서 주한성을 벗겨내는 터닝, 그리고 왼발 슈팅. 하지만 이기현이 막아냈습니다. 툭툭 수비를 흔들어 봅니다. 가운데로 김정주, 사이 패스 들어갔어요. 오른발! 최종현의 슈퍼 세이브! 다시 오리무중으로 만들고 있습니다.